<laughs> 아, 진짜 진호 같은데 이거? 여러분? 아이디가 홍진호네. 옛날 진호 아이디인데 엔씨엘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디가 엔씨엘로 옛날 홍진호 아이디랑 똑같네요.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디가 홍진호 똑같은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누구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지? 누구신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려주시면 안 되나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 몰라 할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방송 중에도 <laughs> 뭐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레알 진짜 홍진호라고요? 방송 중이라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디서요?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나야 미니. 아씨.
어. 맞아. 진우, 진우 맞아? 저거 많이 한 것 같은데.
알뱅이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
진우
형님 오늘 저희 병원 갔다 오신지 팔 일째입니다.
없어서 그러는 거냐?
괜찮으시죠 형님? 하하 화이팅입니다.
어유, 알뱅이님 어서오세요. 고맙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아주 좋아요. 어, 진짜 진호라고? 방송 중이라는데? 오, 살아있. 아우씨. 아. 어, 홍진호스러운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 끝났어. 어, 살아있는데?
아이디가 엘씨엘로야, 여러분. 옛날 그 진호 아이디랑 똑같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하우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스타일도 진짜 진호랑 비슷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날카롭거든 이렇게.
가시의 뜻을 받들어. 가오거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가오거라. 아군 전설이 가시의 뜻을 받들어.
뭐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도움이 필요한가?
나도 마찬가지야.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아, 아 진짜 홍진호인가 여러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런 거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아 진짜 진호 같은데 이거? 여러분?
전투 준비 완료.
와, 씨.
죽기 딱 좋은 날이다.
아 플레이 스타일도 똑같은데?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농담 안 하고 이거 진짜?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진짜 진호야? 아, 씨, 뭐지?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어이가 없네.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업그레이드 완료. 죽기 딱 좋은 날이로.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아,
도움이 필요한가?
이제 이 똑같이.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아, 드디어.
아, 근데 진호가 진짜 이런 스타일로 하거든 게임을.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좋았어. 아군 토리다스. 좋았어. 도움이 필요한가?
어, 이런 스타일로 하다가 뭐 죽긴 죽지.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아, 웃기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아, 드디어.
원래 진짜 반박자 한 박자 정도 진호가 일찍 그 공격을 막 들어오는 스타일이에요.
공격을 시작하자.
어, 그래서 그런 공격이 무너지거든.
도움이 필요한가?
박자가 좀 빨라 진호가.
도움이 필요한가?
어떤 느낌인지 알죠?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뭐 예를 들어 한 십 초 정도 뒤, 한 십 초 정도 되면은 공격을 와야 되는데
공격을 시작하자.
진호는 뭐 오 초에 공격을 온다든지 그런 게 좀, 어, 진짜 플레이 스타일 진호 맞아 이거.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원하는 바를
죽기 딱 좋은 날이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신기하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진짜 딱 이렇게 해, 게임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진짜 홍진호, 홍진호인가 본데?
공격을 시작하자.
어, 어, 헝그리의 진호야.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군 토리다스.
헝그리 하잖아. 도로, 도로 숫자는 여전하구나.
업그레이드
헝그리에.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오, 어이없네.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드론 쏠리는 건 <laughs> 여전하구나. 우리 진호. 다크의 드론이 되게 잘 쏠려, 진호가. 그래도 그 왼손 거의 넘버링으로 병력을 뽑기 때문에. 아, 너무 웃긴데 이거. 정신을 못 차리네. 정신을 못 차리는데. 오.
내 생각은 같은 생각, 같은 생각, 구름에 의해 원하는 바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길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길이 정의.
어, 진짜. 어? 아이디는 일단 똑같습니다. 홍진호랑. 홍진호 맞나봐, 여러분. 근데 이게 진짜 빈말은 아니고 플레이 스타일은 되게 비슷해요. 진짜 비슷해. 뭐 방송 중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진짜 홍, 아, 진짜 홍진호라고 물어보니까 진짜 홍진호래잖아. 진호 샤킹을 하진, 아, 진호를 뭐 사칭을 하진 않을 것 같은데. 아, 이런 것도 드론 이거 가스 짓고 다시 체력 채우는 거, 아, 이런 것도 진짜 비슷하고. 제가 뭐 워낙 그 진호랑 같은 팀 생활도 오래 하고 많이 해봤잖아. 저글링 쓰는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진호 스타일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뭔가 한 반박자에서 한 박자, 한 뭐 한 박자 정도 일찍 들어오거든요, 공격은. 그만큼 날카롭지. 그 대신에 그게 막히면은 좀 힘들어져, 진호가.
반박자는 아니다. 그거보다 더 빠르겠다. 한 박자에서 뭐 두 박자? 그러니까 남들보다 이제 공격 타이밍 좀 더 빨라. 그래서 사실 초반에 오히려 막 진호한테 무너지는 경우도 되게 많고, 그리고 아까 전에 나오겠지만 그 캐논 있을 때 scourge랑 뮤탈이랑 잘 들어와 진호가. 그거를 딱 캐논 뮤탈로 깨면서 corsair는 scourge로 잡고 그런 플레이 좋아하거든요. <laughs> 링이 어쩌다 그렇게 된 거냐 진호야. <laughs> 그 이런 플레이들 되게 이런 거 되게 잘해. 이렇게 빈집 딱 빠졌을 때 빈집 이런 거를 진짜 좋아해. 점이 세 개가 진짜인가? 아 모르겠어. 아이디는 모르겠고 뭐 이 사람이 홍진호라고 하니까 뭐 믿는 건데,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홍진호가 아니라 그래도 그러면 게임을 잘하는 것과 동시에 진호 스타일을 좀 연구를 되게 많이 한 사람일 수도 있고 플레이가 되게 흡사합니다. 원래 딱 이런 식으로 공격 오는 걸 막고 빈집 들어가서 막 이득 보고 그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 엔씨 옐로우. 이제 엔씨 길드가 또 유명했었거든요. 아 여기서 끝날 뻔했어 사실 나. 나가. <laughs> 나가 치는 것도 진호랑 비슷한데?
최종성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laughs> 진호랑 말투도 똑같은데?
아마 진호님은 엔씨 다음 점이 세 개일 거예요.
그러니까 엔씨 다음 점이 세 개인데 아이디가 있어서 못 만들었을 수도 있어요. 네. 아이디 누가 만들어가지고 못 만들었을 수도 있거든. 어, 근데 말투도 진호랑 똑같다. 나가 이러는 것도. <laughs> 약간 제가 진짜 뭐 과장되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과장해서 일부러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진짜 비슷해요. 플레이 스타일이. 근데 이때 솔직히 지지 칠 뻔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본인은 되게 hungry하게 뭔가 초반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상대방이 예상하지 못한 타이밍에 빠른 속도로 몰아붙여가지고 여기서 엄청나게 이득을 본단 말이야. 그러면 자기가 이제 hungry해진 게 만회가 되겠죠. hungry하게 뭔가 병력을 뽑아서 공격한 건데 그게 말씀드렸듯이 막히면 본인이 좀 불리해지는 거고, 지금처럼 뭔가 뚫리면 제가 이거를 만약에 뭐 zealot이 금방 죽고 못 막았으면 이쪽이 다 털렸겠지. 그러면서 이제 진호가 좀 유리해지는 거지. 그 엄청 부유한 스타일이 아니란 말이야, 진호가. 나중에는 그러니까 진호도 이제 세월이 많이 뒤, 흐른 뒤에는 게임 트렌드를 따라가야 되니까 뭐 드론을 많이 이제 뽑기도 하고 그랬는데, 옛날에 이제 변성철이라고 있어요. 변성철 형이라고. 성철이 형이 진짜 진짜 hungry하게 했고, 그 다음에 진호도 그 엄청 부유하게 하는 타입은 아니었거든요. 음, 성철 형처럼 hungry한 정도는 아닌데, 음, 드론이 엄청나게 부유한 스타일은 아니야. 근데 엄청 hungry하죠.
그리고 어, 이런 것도 이렇게 받고 미나 실망이다. <laughs> 아, 본인이 홍진호라고 했으니까 진짜 진호라고 믿는 거야. 근데 방송 중이라 그러는데 이게 방송 중인지 아닌지 모르겠네. 어쨌든 방송 중인 홍진호를 만난 거야. <laughs> 어, 이런 플레이들 있잖아. 이게 캐논이, 그러니까 corsair 맺고 캐논 하나 지으면은, 아, 솔직히 이거를 그 캐논 두 개 지을 때도 뚫릴 때도 있긴 하거든요. 이거를 이제 mutalisk랑 corsair는 scourge로 잡는데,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를 진호가 좀 즐겨 했었어요, 옛날에. 그래서 이런 걸로 지는 경우도 많아. 이런 걸로 뭐 막는다고 해도 뭐 probe 다 털리고 막는다거나, 지금 이제 mutalisk 숫자가 좀 적어가지고 뮤탈이 한 다섯 개 되고 scourge 두 개 있으면 one cannon에 뭐 한 one scourge 그냥 잡아버리니까, 지금은 이제 two cannon이 있어가지고 막은 건데, 그리고 이거를 그 진호가 예전에 막 그 자주 하던 플레이 중 하나가 처음 들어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다시 한번 뮤탈 갖추고 scourge 좀 더 갖춰서 들어온단 말이야. 그래서 방심, 첫, 처음 공격을 맞고 방심하고 있다가 그 다음에 뚫리는 경우가 있어요. 본질은. 그럼 또 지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홍진호의 그런 스타일을 많이 연습하고 스타일을 많이 알면 특히나 대비를 좀 빠르게 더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얘가 언제 한 박자 두 박자 언제 빨리 들어올지 몰라가지고 미리 대비하지 않으면 그냥 진짜 방심하는 그 찰나에 뚫려서 끝나거든. <laughs> 신기하네. 여기서는 이제 mutalisk scourge 막히면서 제가 좀 유리해졌죠. 어, 시야는 다 밝혀놨네. 잘하네. 나 이제 다섯 시가 얼마나 활성화됐는지 몰랐는데 다크로 보니까 활성화가 별로 안 돼 있더라고. 그래서 수비를 했지. 닥치는 대로 그냥 수비했죠. 어. 요런 것도 되게 좋아했어. 톡톡 치면서 빠지고 치면서 빠지고 스톰 낭비하게 하고 이런 거. 근데 다섯 시 밀리면서는 거의 뭐 기울어졌는데, 그 여기서 보면 그 다크로 드론을 썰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 막 본진 다크 드랍 가고 본진 다크 하나 이런 식으로 드랍 가고 그랬을 때 진호가 보통 좀 많이 썰려요. 왼손으로 병력 다 뽑아서 one shot one kill이라 이 화면을 보지 않으면 썰리거든. 그냥 모르거든, 썰리는 거를. 그래서 지는 경우도 많아. 그래서 정석이도 그, 그걸 알아가지고 다크 하나 가서 이제 드론 썰기 시작하면 이제 그 끝난다는 걸 알거든. 진호가 되게 잘 썰리는 거 알거든. 다크로 드론을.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좀 비슷하고. 어, 뭐 하나부터 열까지 되게 비슷하네. 비슷한 건지 좀 홍진호인 건지. 홍진호라고 믿고 하자고. <laughs> 음. 근데 또 진호가 아닌데 진호 행세하면서 방송한다고까지 얘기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죠? 근데 나 진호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아이디 만들었습니다 이럴 것 같은데 아닌가요? 진호가 생방송 하나? 모르겠네. 지지 치는 타이밍까지 완전 홍진호였어요. <laughs> 엔씨엘로 되게 오래간만에 보는 아이디네요. 아, 홍진호 여전하구만. <laughs> 엔씨엘로.